김치 볶음밥을 시켰더니 김치를 빼고 볶아주면 열이 받을까요, 안 받을까요? 유저들은 계속 코인 없다고 울부짖는 와중에 코인 샤워 없는 엑스피더블은 시발 뭔 매국노 같은 짓이었냐. 생각해보니 존나 열받지만 지나간 거니 넘어가도록 하고, 지금 제일 중요한 건 결국 mastery madness라고 한다. 얼마 전에 한 번 했지만 십팔 브롤러가 초등학교 신입생보다 많은데 한참은 후달리는 게 당연한 부분. 주말 끼어서 진행되니까 이참에 칭호작을 하거나 돌아가면서 코인 채굴하면 딱인 부분이세요. 눈치 있으면 매주 주말마다 이런 거 좀 자주 해라. 보상이 든든해야 게임하는 맛이 있지 않겠습니까?